돈 주고 뽑기도 안 돼. 제작도 안 돼. 습득 난이도가 최상위. 정말 얻기 힘든 아이템. 이게 말이 되냐고. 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. 요번 영상은요, 이번 아덴 에피소드 1 요정의 핵심적인 무기가 있죠. 타락의 장궁 최상위 무기, 전설 무기에 달려있는 마법 발동인 Piercing Arrow, 요게 타락의 장궁에 달려있다고. 그래서 타락의 장궁 벌써 나왔습니다. 이거를 돈 주고 뽑기도 안 돼, 제작도 안 돼, 오로지 하루에 4번 나오는 모리티아, 요걸 잡아서만이 얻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습득 난이도가 최상위, 정말 얻기 힘든 아이템. 이게 벌써 나왔어. 이게 말이 되냐고. 이거 공허의 활이랑도 좀 비벼질 거야. 왜냐면 공허의 활은 마법 발동이 없어, Piercing Arrow가. 근데 이 Piercing Arrow 발동될 때 데미지가 진짜 너무 궁금한 게, 대상의 갑옷을 관통하여 강력한 피해를 부여한다. 이 말은 무슨 말이냐, 리덕 무시 데미지. Piercing Arrow 이 마법 발동 데미지에 한해서 reduction 적용 안 되는 고정 피해 데미지일 수도 있다라는 말이야. 지금 현재 본조님이 가지고 계신 7악활과 심지어 타장은 5짜리에요. 원뎀으로 따지면 PVP까지 해갖고 총 3원뎀 차이가 납니다. 요 부분도 다 같이 알아볼 겁니다. 자, 7 타락의 장궁이 가지고 있는 Piercing Arrow의 이펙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나가는데? 아, 나가는 게 아니라, 아, 여기 있네. 지금 허수아비한테 뭐 그 갑옷 뽕 깨지는 거 보여요? 평? 봤지, 봤지? 방금 봤어? 빵 봤어요 이거 지금? 봤으면 봤다고 얘기해. 그만하게. 봤으면 봤다고 얘기 좀 해줘봐. 아니 근데 잠깐만, NC 여러분들, 아 이거 이펙트 너무 안 보여요. 이게 뭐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알 수가 없네. 아니 유심히 봐도 잘 안 보여. 보인다고 치제. <laughs> 자, 오늘 테스트는요, 우리 떠도는 달 본주님과 그리고 이제 피격자 봉주루님과 이렇게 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원거리 명중 2와 원뎀 3 차이를 좀 내야 돼요. 그래서 각각 같은 상황으로 보고 이렇게 좀 진행이 돼야 되는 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조금 굽어 살펴주시기 바라고. 자, 일단은 보도록 하시죠. 지금 타락장궁에서 원뎀 3이랑 명중 2를 올려야 되거든요. 반대로 7악칼에서 명중 3이랑 원뎀 2를 빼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티셔츠 빼면.
원뎀 2에 명중 2가 빠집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데미지 1만 빼면 돼. 명군가드 하나 빼면 됩니다. 요러면은 이제 7타장이랑 7악활이랑 요렇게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현재 둘 다 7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부분만 조금 이해해 주세요. 2% 딸린 거 이건 맞출 수가 없어. 요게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냐면 아직 떠도는 달 형님의 타장이 아니에요. 이거 지금 아직 누가 당첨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미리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 이 테스트가 끝나고 나서, 정확한 테스트가 끝나고 나서 아마 신청자들이 더 늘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조금일 수도 있어요. 자, 일단은 세팅된 걸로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직접 새로 나온 무기와 기존에 있었던 1tier 활의 무기 과연 어떤 게 더 강할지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그래서 지금 정리하면은 이제 영웅활 tier가 좀 바뀔 것 같습니다. 전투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전투활 1tier 타락장궁, 2tier 악마왕의 활, 3tier 파괴의 장궁입니다. 근데 그 3tier엔 공동적으로 구달장도 올라간다라는 거, 그런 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사냥순위입니다. 사냥은 정말 이거는 그냥 공동 1tier라고 봐야 될지 아니면은 정말 이 미세한 차이를 굳이 tier로 나눠야 될지는 모르겠는데, 어쨌든 파장이 타장보다는 살짝 앞서요. 왜냐면 몬스터는 reduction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리덕 무시가 데미지로 환산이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오해 없으셨으면 하고요. 요 리덕 무시는 전투할 때 리덕 3 이상인 캐릭들에게만 전부 다 적용이 됩니다. 리덕이 1인 캐릭이 있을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있다면 그 리덕 1만 깎여서 데미지로 환산 시 데미지 1만 들어간다라는 거 잘 알아주시면 좋겠고요. 리덕이 높거나 뮨까지 받은 대상에게는 추가 데미지 3보다도 훨씬 높은 효율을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냥에서는 도움이 안 됩니다. 보스 몬스터는 다를 수 있어요. 보스는 리덕이 있을 수 있으니 보스전은 파장보다 타락장궁이 더 좋지만 일반 사냥에서는 파장이 아주 근소한 격차로 조금 더 앞섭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이 악활이냐? 아니요. 사냥은 구달장이 더 좋아요. 악활이 제일 안 좋아요, 사냥이. 그러니까 악활은 그냥 전투용 활일 뿐 사냥활로 보기에는 애매합니다. 언데드 활로 보면은 진짜 7화활보다 못할 수도 있어. 달장까지도 안 가. 그렇기 때문에 사냥 순위는 아주 근소한 격차로 앞서는 1tier 파장, 2tier 타락장궁, 3tier 달장, 그 다음 4tier 저 나락 속에 7화칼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 사냥은 구태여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의 테스트일 것 같고요. 사냥 좀 돌려보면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. 야, 타락장궁 확실히 언데드 몬스터는 언데드 추가 데미지가 있는 걸로 잡아야 된다라는 거 여기서도 좀 보이죠. 자, 일단은 이렇게 사냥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. 야, 타장 좋네. 좋아.